서울에는 약 오십육 개의 사 년제 대학교가 있습니다. 학점은행제를 통해 자격을 갖춰 지원하면 불이익이 있나 제가 직접 전화를 해봤는데요.
어, 네, 안녕하세요. 저 여쭤볼 게 있는데요. 아, 그, 이제 한양대 편입 관련해서 여쭤보려 하는데, 이게 학점은행제로 학위를 취득하고 편입에 성공한 사례가 있을까요?
예, 예. 학점은행제 분들도 많이 지원은 해주세요. 네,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럴까요? 그럼 혹시 이제 따로 불이익 같은 건 없죠, 그러면?
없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통화 내용을 들었듯이 불이익은 전혀 없습니다. 김도영입니다. 새학기가 시작되었죠. 본인 실력에 맞는 학교에 입학한 학생분들이 계실 거고, 컨디션이 좋지 않아 본인 실력 백 퍼센트 발휘하지 못한 학생분들은 마음에 들지 않는 학교에 입학하셨을 겁니다. 그렇기에 학벌을 개선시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은 대학교에서 편입을 준비할지 학점은행제를 통해 편입을 준비할지 고민하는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일단 편입이란 무엇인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사 년제 대학교 삼 학년을 입학하는 제도입니다. 원서 지원 개수 제한이 없기 때문에 희망하는 학교, 학과를 모두 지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삼 학년을 입학하기 때문에 지원 자격을 갖추셔야 합니다. 지원 자격은 일반 편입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 년제 대학교 이 학년 이 학기까지 이수, 전문대학교 졸업 예정자, 학점은행제 전문학사 취득 예정자, 학사 편입 기준으로는 사 년제 대학교를 졸업하셔야 합니다. 혹은 학점은행제를 통해 학사학위를 취득하셔야 지원할 수 있습니다. 위와 같은 자격들 중에서 한 가지만 갖추시면 됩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편입을 준비하신다면 학점은행제가 유리합니다. 유리한 이유를 세 가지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공부시간 확보입니다. 대학교를 다니시면 해당 학교에 등교하셔야 합니다. 준비하는 시간, 등교하는 시간, 수업 듣고 식사하는 시간 등 많은 시간을 빼앗깁니다. 그렇기에 하루에 시간을 확보해봤자 네 시간 정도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할 수 있는데요. 학점은행제의 경우 모든 과정이 온라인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하루에 한 시간 삼십 분 녹화된 영상을 시청하는 게 전부입니다. 왜냐? 출석은 모바일 및 피씨를 통해 이루어지며 녹화된 영상을 시청하는 게 전부입니다. 여러분께서 이 영상을 장소, 시간대 상관없이 시청하시는 것처럼요. 그렇기에 학점은행제를 통해 준비하실 경우 두 배 이상의 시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편입의 가장 기본은 공부할 시간을 확보하는 겁니다. 일 년이란 시간을 온전히 공부에만 쏟아 부어야 합격할 수 있는 시험이며, 대학교 커리큘럼에 쫓기며 준비하는 것보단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온전히 공부에만 시간 투자하시는 걸 권장해드립니다. 학생분들마다 베이스가 다를 거라 생각합니다. 평균 이, 삼 등급 베이스를 가진 학생분들도 편입을 위해 하루 열 시간 이상 공부하는데, 이것보다 베이스가 상대적으로 낮은 분들이 더 적은 시간을 투자해서 좋은 학교에 간다는 건 상식적으로 불가능하겠죠? 두 번째는 편입 자격을 단기간에 갖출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매우 소중합니다. 특히나 이십 대는 더더욱 그렇게 느껴지실 텐데요. 대학교에서 편입 자격을 갖추려면 최소 이 년에서 최대 사 년까지 다니셔야 합니다. 마음에도 들지 않는 학교를 최소 이 년 다니셔야 다른 학교로 옮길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학점은행제의 경우 팔 개월이면 자격을 갖출 수 있고 일 년 육 개월이면 학사 편입까지 지원할 수 있습니다. 남들보다 최소 일 년 이상의 시간을 확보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예시를 하나 들어드리겠습니다.
이십삼 년도 기준 스무 살인 학생분들은 학점은행제를 통해 일반 편입으로 편입에 성공하실 경우 스물한 살에 삼 학년으로 입학하게 됩니다. 남들보다 일 년 빠르게 사회에 진출할 수 있다는 겁니다. 만약 일반 편입에 실패할 경우 확보한 일 년을 더 공부하여 학사 편입으로 지원하시면 됩니다. 일 년을 더 공부해도 스물두 살에 삼 학년이니 시간적으로 손실이 전혀 없거든요. 세 번째는 학사 편입의 메리트입니다. 학사 편입은 대학교 기준 사 년제 대학교를 졸업하셔야만 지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학점은행제는 일 년 육 개월이면 자격을 갖출 수 있습니다. 학사 편입으로 준비하실 경우 여러가지 메리트가 존재하는데요. 일단 인서울 인문계열은 일반 편입으로 뚫기 매우 어렵습니다. 인서울 인문 일반의 경우 티오도 매우 적은 반면 국내에는 영어를 잘하는 학생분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특히 편입영어 시험은 국내에서 가장 어려운 시험이기 때문에 난이도가 상당한데요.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일반 편입은 사 년제 대학교 이 년만 다니면 지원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한양대 기준으로 봤을 경우 한양대 밑에 있는 학교 학생분들이 모두 지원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학사 인문의 경우 티오 또한 매년 고정적으로 나오며 학사 편입 자체는 지원 자격을 갖추기 어렵기 때문에 경쟁률 또한 낮은 편입니다. 왜냐? 사 년제 대학교를 졸업 후 다시 삼 학년으로 입학하기 때문에 거부감이 들죠. 특히 경쟁자들 대부분은 학점은행제 학생분들이니 상대적으로 일반보단 할만하다는 겁니다. 그럼 자연계열은 어떨까요? 자연계열은 최근에 메디컬 붐으로 인해 자퇴생들이 매우 많은 상황이라 일반 편입으로 준비하셔도 충분합니다. 하지만 학사로 준비하실 경우 일반과 학사를 교차로 지원할 수 있으며 편입 시험 일정이 겹치는 학교들 또한 일반, 학사로 나눠서 교차 지원하시면 원서를 더 많이 넣을 수 있어 편입 합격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일반만 준비할 경우 희망하는 학교 편입 시험 일정이 겹칠 경우 희망하는 학교들 중에서 하나를 골라서 지원해야 하는 반면 학사로 준비할 경우 시험 일정을 피해서 학사와 일반을 교차로 지원할 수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제 학생 중 한 분은 올해 전문대 졸업 후 학점은행제로 학사학위를 갖춘 뒤 성균관대학교 물리학과 학사 편입에 성공한 학생이 있습니다. 성대 편입에 성공했으니 학점은행제를 통해 자격을 갖췄다 해서 얻는 불이익은 전혀 없습니다. 편입에선 학벌이 중요하지 않거든요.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학점은행제를 통해 편입에 성공했다면 전적대가 학점은행제로 남아 취업할 때 불이익이 있지 않나? 이런 의구심을 가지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지금 다니는 학교에서 취업하시는 것보다는 학점은행을 통해 편입 후 취업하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학점은행을 통해 편입한다 하더라도 얻는 불이익은 없으며 공부할 시간을 확보할 수 있고 편입 자격을 단기간에 갖출 수 있으며 학사 편입의 메리트를 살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학점은행을 통해 편입을 준비하시는 게 유리하다는 겁니다. 편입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편하게 말씀해주세요. 지금까지 김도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영상에 나온 선생님과 상담을 원하시면 피씨는 제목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클릭, 상단에 있는 상담 링크를 클릭하셔서 문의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모바일은 화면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터치, 상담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카카오톡 상담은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궁금하신 내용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